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가자고.
저기 있다, 우리 배. 아, 저 안에서만 저렇게 하는구나. 나쁘진 않네. 가자. 이렇게 보니까 맞네. 밟는 게 낫지 않냐?
나 다리 아파. 이게 더 낫지.
알았어.
장을 맡기다니.
운전하는 사람이 먼저 타나요?
아니, 아니, 아니. 운전하는 사람 먼저 들어가요.
오우.
아, 막 쏠려, 돼지야 얘. 어떻게?
운전 어떻게 해요?
요거 밟고 그냥 핸들 돌리면 되나요?
밟아요, 밟아. 왜 안 가?
가고 있잖아.
가고 있는 거야?
가고 있잖아. 핸들 이제 풀고.
푸는 거야? 지금?
한번 핸들 꺾어봐. 아, 이게 다구나. 오케이. 어때, 쉽지? 오호호, 바로 이거지.
복귀는 저기로 하는 거야?
30분 일했으니까. 아이, 좋구만. 재밌어, 운전?
내 쪽으로 쏠렸어.
너 100km라 그래, 씨. 빠 달려. 아, 원래 발로 해야 재밌는데.
<laughs> 낭만이 없어?
낭만이 없잖아. 이게 뭐야. 너 오히려 괜찮은 것 같은데? 너 일로 튕겨?
응. 트는 거 아니야 지금?
운전 잘해. 계산 잘하고 하라고. 들어봐고. 왜 불안해?
알아서 피하겠대.
<laughs> 씨, 난 몰라. <laughs> 네가 운장이야. 아, 좋다. 빌딩 봐라 저거. 63빌딩이지?
응.
저 발 떼봐. 아, 맞네. 저 끝에 찍고 오자 그냥. 시간 아직 많아. 저 사람 똑같다. 이쪽도 한번 비춰주고. 좋구만. 왜 또 글로 가? 졸로 가라니까? 우리 30분 타야 돼.
예.
옛날에 원래 이게 있었나? 이 선이? 기억이 안 난다. 너무 오래전이라. 아, 불안해.
무면허예요.
아, 그러지 마 진짜.
그래서 이제 핸들 풀어?
이제 일자로 가야지. 오케이. 일자로 가서 착착, 그러고 다시 착. 오케이? 착착.
사람 들어오는데?
이제 박으면 돼. 아, 너무 이쪽 라인 타지 마. 무서워. 아, 왜 또 틀어 글로?
왜?
뭐 갈매기 보려고? 인사해 갈매기한테.
발로 하는 사람이 없네. 그치? 아, 또 좋다. 근데 우리 보니까 순서가 잘못됐어. 다 절로 이렇게 해서 돌아왔는데 우리 지금 반대로 가고 있는 거야.
그러네.
그치? 왜 역주행했어? <laughs>
무면허예요.
개꿀. 진짜 경치 봐라. 끝내준다. 아, 진짜 시원하다. 어씨, 빨라. 와, 저거 뭐야? 개빠른데? 우린 왜 이렇게 느려? 우리도 달려, 이씨. 아, 이거 각도로 보면 박을 것 같은데.
틀면
아, 이제 운전 좀 해봤다 이거야?
뭐 여기서 멈춰 일단. <laughs>
어, 좋은데? 아니야, 엉덩이 맞아 가야 돼. 어, 엉덩이, 엉덩이. 맞아, 맞아. 쭉 갔다가 그렇게 해서 그냥 심하이 치자. 저기 발로 하는데? 낭만 있네. 나도 발로 하고 싶은데.
요새 누가 발로야?
전기시대요, 그지? 아, 근데 저기 사람들 텐트 치고 낭만 있다, 진짜. 지금 이제 12분 남았어. 찍고 해서 그냥 쓱 하고 가자.
피하고
아니, 서로 피하려고 하지. 설마 박으려고 하겠어. 불안해? 야, 발로 하는 게 오히려 더 빠른 것 같다. 아닌가? 아, 시원해. 어, 너무 좋아. 아. 쌍내. 박아라. 펑. 바비. 뭐야, 저기 뭐냐? 또 사람 저기 많아졌다. 어제처럼 또 하플인가?
버스킹 하나 보자.
예, 가까 이제?
몇 분 남았는데.
한 5분 남았어. 넌 할 수 있어. 저거.
우리는 어디로 가? 절로 가?
아니, 13 앞으로.
그래. 그래서 이제 초보운전 티가 나는 거야. <laughs>
야, 11로 될까? 야, 너무 저긴데?
뗐어 일단.
아니, 여기 와서.
좆됐는데?
야, 이씨. 박았다. 깡! 아!
이제 어떡함?
살짝 밟았다 떼고 해. 예, 자연 흐름에 맡기면 돼, 이렇게. 아, 오래. 아, 무서워요. 어우.
오, 내리면 되나요?
예.
아, 네. 솔직히 어땠어? 난 재밌었는데?
재밌었어. 무서워.
뭘 무서워. <laughs> 자, 아무리 생각해도 서울 사람들 낭만이 있어, 그지? 개부럽다.
여기서 괴물로 떨어진 다음에 너한테 달려들면 어떡할 거야?
죽겠지?
그런데요?
가자. 2만 원이야?
6만 얼마 나왔는데?
진짜? 2만 원인데?
그래?
왜 사기쳐?
6만 얼마 아니야?
아니야, 2만 원이야. 깜짝이야. 그럼 또 바로 개봉하겠습니다. 짠. 전날에 친구랑 야구 경기장을 보고 그 다음 날인 오늘이죠. 오늘 그냥 시간도 괜찮고 해서 바로 다른 버킷리스트 오리배를 타러 갔다 왔습니다. <laughs> 제가 아기 때 오리배를 탔던 기억이 있는데 그때 너무 애기였어가지고 기억이 가물거리는데 그냥 한 번 더 오리배를 타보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이 버킷리스트 목록에 넣었습니다. 막상 타보니까 <laughs> 정말 재밌네요. 그 전동이랑 수동이 있는데 원래는 이 수동으로 좀 해야 재밌는데 친구가 아, 수동은 좀 그렇다, 전동으로 타자 해서 전동으로 탔고요. 재밌게 타고 오는 길입니다. 야구도 보고 오리배도 타고 왔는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서울 진짜 살기 좋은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러면 저는 여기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유바.